잘 아시겠지만 우리 박정혜 수석부 지회장께서 외투기업의 횡포에 대해서 항의하면서 600일간 고공농성을 했었습니다. 회사에서는 나몰라라 하고 또 최소한의 대화 시도조차 하지 않고 만나달라는 그 애원도 외면하고 그럴 수 있는지, 이런 일이 21세기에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을까? 저도 지금도 이해가 안 가고 있어요. 근데 아직도 오늘도 들어보니 만나주지도 않고 있다는 거예요. 이번 한국 옵티컬 우리 박정혜 동지의 투쟁을 계기로 이런 고리를 이제 끊어야 되겠다. 그리고 다시는 이렇게 외국 투자 기업이 우리 한국 노동자들을 홀대하고 무시하고 이렇게 비인간적으로 대우하는 일은 하루빨리 근절돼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저도 절실히 하고 있습니다.